구독자 전용 300수정 쿠폰 이벤트 더보기를 펼쳐보면 나오는 설문조사 주소로 들어가셔서 수정을 받고 싶은 이유 또는 사연과 함께 토를 응원하는 응원의 한마디, 마지막으로 이메일까지 하나 보내주세요. 보내주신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300수정 쿠폰을 지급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톨입니다. MARVEL퓨처파이트 이번 영상은 고승권 추천 캐릭터입니다. 이번 6주년 출석 이벤트로 고승권이 무려 2개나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그런지 고승권을 누구에게 줄지 질문을 또 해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고승권 추천 캐릭터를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 고승권은 1tier에서 2tier까지 가는 재료를 모두 스킵하고 단방에 육성 1tier에서 2tier까지 올려주는 승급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비교적 구하기 쉬운 편인 일반 선택권 캐릭터들에게는 사용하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보통은 매일매일 생체 데이터 캐릭터 또는 매일매일 X유전자 캐릭터, 수정 캐릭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인저룸 캐릭터에게 사용하는 편이죠. 자, 그렇다면 이 캐릭터들 중 어떤 캐릭터에 지르는 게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는 개인적인 생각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며 제가 드리는 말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본인의 캐릭터 상태에 따라 바뀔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안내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본인에게 무난한 딜러 캐릭터가 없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캐릭터 루나 스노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명실상부 출시부터 지금까지 매생이 캐릭터 최고의 딜러 중 하나로 꼽히는 딜러죠. 자, 루나 스노우 복귀자나 신규분들에게는 아마 프리미엄 선택권이라는 출석 보상으로 받을 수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복귀자분들 중 혹여 이미 루나 스노우가 육성이라 프리미엄으로 받기 아까우신 분들은 프리미엄으로는 다른 캐릭터를 선택하시고 이번에 받는 고승권으로 2tier를 찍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나는 루나 스노우는 있다, 그래서 다른 딜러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캐릭터 네이머를 추천드립니다. 유니폼 없이도 딜 하나는 기똥차게 뽑아내고 유니폼만 끼워준다면 월보 고층은 물론 그걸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엑스맨 딜러 중 하나입니다. 만약 육성 캐릭터가 있으면 고승권을 써주시는 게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나는 딜러 정도는 가지고 있다, 하지만 나는 리더와 버퍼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요 캐릭터 닉 퓨리가 있습니다. 닉 퓨리는 영웅 타입 팀원에게 모공 50% 리더 효과와 더불어 티어2 기준 빌런 타입에게 추가 피해를 주는 버퍼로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리더를 끼우면서 버프 효과까지 받고 다른 버퍼와 더불어 쌍buff까지 받을 수 있는 영웅팀 한정 최고의 리더 겸 버퍼라고 할 수 있죠. 닉 퓨리는 언제든 추천드릴 수 있는 최고의 캐릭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 캐릭터는 미스틱입니다. 미스틱은 수정 캐릭터죠. 그렇기 때문에 구매만 하면 육성 캐릭터로 바로 지급이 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부터는 이렇게 또다시 수정으로 생체 데이터를 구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장비 강화를 해야 하는 특성상 정확히 얼마나 들지 예상을 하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구매 후에 고승권을 줘서 다른 수정 추가 구매 없이 키우는 방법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가로 미스틱은 널에서도 사용될 수 있는 버퍼 겸 각성 딜러이기 때문에 엔드 스펙에서도 빠질 수 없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고승권을 주면 좋은 캐릭터 몇 가지를 소개를 해봤습니다. 여기 나오지 않은 캐릭터들도 몇 가지 있어요. 고스트 팬서나 우리 체어샷 교수님이나 레이첼이나 PVP에 좋은 이카리스, 또 사신수 등등. 하지만 전부 소개해드리기보다는 대표적인 걸 몇 가지 소개시켜드리고 뉴비분들이, 퓨린이분들이 이것만이라도 키우고 가자 라는 의미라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소개 안 한 캐릭터들을 다 알고 있으면 알아서 키우실 만큼 고인물이라는 거겠죠. 그리고 한 가지 새로운 소식을 메일로 받았는데요. 얼마 전 생체 데이터 100개 쿠폰을 퓨처서블에서 받은 적이 있습니다. 운영진 측에서 앞으로 추가될 6주년 기념 쿠폰은 2개가 더 존재한다고 하네요. 과연 어떤 보상이 있을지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관련 쿠폰 내용이 올라오는 대로 바로 커뮤니티로 올려드릴 테니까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리였습니다.